자, 다음은 그 마이크로소프트가 최신 운영체제죠. 윈도우 8을 야심차게 출시했지만 PC 판매는 오히려 이제 감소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소식 좀 자세히 전해주시겠어요?
네, 뉴욕타임즈는 현지 시간으로 24일 시장조사기관 NPD의 통계를 인용해 지난 10월 말에 윈도우 8이 출시된 이후 이달 7일까지 미국 내 PC 판매량을 조사했습니다. 이 윈도우 8이 탑재된 PC 전년 동기 대비 13%가량 줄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여기에는 이 마이크로소프트의 태블릿 PC죠. 서피스 판매처인 자체 매장의 매출은 포함되지 않았는데요.
음.
하지만 워낙 이 매장 숫자가 적기 때문에 이를 다 포함해도 큰 변화는 없으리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네, 이 윈도우 8 출시가 시원찮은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런 원인을 어떻게 분석할 수가 있을까요?
네, 일단 최근 PC 시장의 전반적인 부진을 꼽을 수 있겠습니다. 이 스마트폰, 태블릿 PC 사용자가 급격히 늘어남에 따라서 예전만큼 PC 시장이 인기몰이를 하지 못하고 있는 건데요.
음,
이 PC 매출은 최근 몇 년간 꾸준히 줄어들고 있고 전문가들도 올해만 글로벌 PC 매출이 3% 줄어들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네. 음,
그리고 그 전의 버전이죠. 이 윈도우 7이나 비스타, XP가 출시됐던 때는 PC가 중심에 있었는데 현재는 그 상황이 다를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네.
예.
그리고 이번에 이 윈도우 8에 데스크탑은 물론 태블릿 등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디자인을 적용을 했지만 워낙 이 사용자들이 느끼기에 화면 메뉴 구성이나 이런 게 너무나 크게 달라져서 좀
음,
예.
소비자들이 혼란만 가중했다는 그런 의견도 있습니다.
맞아요. 네.
예. 참 이거 야심차게 내왔던 윈도우 8인데 뭐 소비자 입장에서는 참 안타깝네요.
네.
그 마이크로소프트 측의 의견은 또 어떤가요?
네. 네, 마이크로소프트 측은 윈도우 8이 이번에 완전히 바뀌었기 때문에 단지 한 번의 쇼핑 시즌만으로는 평가할 수 없다. 조금 더 지켜봐 달라 이런 입장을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음,
좀 더 시장 상황을 지켜보자는 것 같은데 하지만 이 소비자들이 당장 PC를 중단하거나 버리지 않더라도 구매를 조금 미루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예.
네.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뭐 업계의 전반적인 반응은 지금 현재 어떠한가요?
네, 미국 현지 소비자 잡지 컨슈머 리포트는 윈도우 8이 터치 기반 사용자 환경에 최적화된 운영체제라며 터치 스크린이 없는 컴퓨터를 사용하고 있다면 굳이 이 윈도우 8을 사용할 필요가 있을까 하고 이렇게 의문을 던졌습니다.
음, 네, 그렇죠.
예.
네.
네, 즉 PC를 이 태블릿 PC처럼 사용하고자 하는 이용자들에게는 좋은 환경인 것 같은데
음,
예.
하지만 굳이 이렇게 기존의 PC, 그전에 윈도우 7이나 XP에 최적화된 그런 고객들이라면은 조금 너무 낯설지 않을까 하는 그런
예. 예.
맞아요.
반응이 있습니다.
예.
예.
하지만은 우리 국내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아직까지는 좀 더 지켜보자는 입장이 많습니다.
예.
음,
한편 PC의 마이크로 프로세서를 담당하고 있는 인텔 측은 당초 기대한 것에 비해서 매출이 줄어든 것은 맞지만 이 내년에는 윈도우 8 제자리를 잡을 수 있을 것이라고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예.
네.
무엇보다도 지금 가장 큰 변화는 사람들이 뭐 태블릿이나 스마트폰 덕에 PC 없이도 뭐 살 수 있다, 뭐 이런 느낌을 갖게 된 게 가장 큰 변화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예, 12월 26일 IT 브리핑이었습니다. 양경기.